깔끔해. 오, 진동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이 정도면 칠 시리즈 아니야? 내 칠 시리즈도 뜯어서 밸브 싹 바꾸고 싶다. 괜히 하고 싶네, 괜히. 이십삼만 킬로인데 이렇게 엔진 필링이 좋아. 물론 큰 돈은 들어가셨는데 잘 타시려고 수리하시는 거니까 수리가 이렇게 잘 되면 보람이 느껴져. 안 고쳐질 때는 아씨, 네, 왜 이런 직업을 택해가지고 고생을 하나 하는데, 고쳐졌을 때는 또 가치 있는 일을 했구나 싶어. 보람이 느껴지고 해. 너무 좋아. 작업에 따라서 시운전의 거리가 좀 달라져요. 뭐 예를 들어서 하체의 소음을 듣는다 라고 하면 뭐 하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운행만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연료라인에 쇳가루가 돌았다, 아니면 메탈 베어링이 고장났다, 엔진에 풀수리가 들어갔다, 그런 경우에 출고하기 전에 운행을 많이 해봐야 작업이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부품이 불량이 났거나 그런 부분들을 미리 캐치할 수 있거든요. 디젤차 연료라인에 쇳가루 도는 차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내외의 시운전을 해요. 그리고 엔진을 풀 작업을 했다, 뭐 내려서 메탈 베어링까지, 뭐 피스톤 링까지 다 바꾼 작업이다, 뭐 실린더 라이너까지 수리를 하고 지난번에 칠오공 엔진 수리한 것처럼 그런 작업을 했다 그러면 보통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저희가 시운전을 해봐요. 출고하기 전에 문제가 없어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만 시운전을 하려고 그래도 저희들이 낮에 시간을 전부 다 써야 돼요. 모든 시간을 다 시운전에만 써야 되거든요. 그게 사실 효율이 안 나오니까 시운전이 필요한 경우에 고객의 동의를 받고 작업자가 퇴근을 하고 출근을 하면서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을 체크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차주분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뭐냐면 내 차를 개인적인 용도로 쓰지 않냐라고 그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Nope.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근무의 연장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은 시운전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인 업무를 보려고 차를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 주차도 그 직원은 야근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시운전을 하루 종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게 다 비용으로, 소비자가 지불하는 비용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퇴근하는 길에 타고 출근할 때 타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비업체들에 대한 오해가 좀 없었으면 하고, 물론 안 좋은 업체들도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대부분의 업체들은 뭐 예를 들어서 밥을 먹으러 나간다 그럴 때도 한 번씩 타보고 잦은 주행을 해봐야 이 차량의 컨디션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해서 오늘은 시운전에 대해서 잠깐 제가 짧게 얘기를 해봤어요. 이 차가 입고된 거는 이제 구동장치 이상 경고등이 점등이 되면서 차가 엔진이 덜덜덜덜덜 떨어요. 이천십칠 년식 G 삼십 모델이에요. 이 차는 지금 주행거리가 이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어, 오, 여기, 여기 보이죠? 밸브 빵꾸난 거. 밸브가 찢어졌어요.
카본이 엄청나네. 이 하고 나면 압축이 아예 안 차요.
손으로 때리지 말라고. 뼈 망가져. 별로 안 아파도 나이 들면 아파. 진짜야. 차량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세요. 일오사사 이이팔칠이에요. 이 정도 광고는 해도 되잖아. 자, 이게 왜 이렇게 묶여 있냐면 부품이 없어서 삼 주의 시간이 흘렀어요. 삼 주. 우리는 삼 주를 기다렸지만 여러분들은 짧은 시간 안에 삼 주가 지나갔죠. 헤드까지 조립하고 나머지 조립을 하려고 보니 요 배기 쪽 캠샤프트가 여기가 마모가 있어요. 아주 심하게 마모가 있는 건 아닌데 여기 턱이 질 정도의 마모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덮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교환하기로 했어요. 여기도 지금 마모가 있고 여기도 마모가 있어요. 여기 턱이 손톱으로 걸려요. 차주분께 말씀을 드렸더니 신품으로 교체해서 장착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같이 물리는 요 로커암 발, 어, 요 롤러 부분도 당연히 같이 마모가 생기겠죠.
요것도 찝찝하기 때문에 같이 교환을 하려고 했는데 캠샤프트는 국내 재고가 없어서 삼 주를 기다렸어요. 여기도 지금 마모가 있고, 이게 계속 움직이다 보면 조금씩 더 심하게 마모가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캠샤프트를 신품 딜러 제품밖에 없어요. 삼 주 만에 받은 거고, 요거랑 둘, 셋, 총 여덟 개 다 신품으로 준비했답니다.
이거 낭콩 주지.
어,
네.
됐다, 됐다.
Yes. 아,
아, 뭐야?
아,
아, 고정이 안 되네.
회전은.
오라이.
아, 확실히 이게 편하긴 편하네요.
겁나 편하지?
네.
쭈그려 앉아서 하다가 얘, 얘가 그리고 이게 좌우로 움직여서 너무 편해.
서서 하니까. 네네.
좋, 좋다, 야. 밸브 새거 끼는 게 최고야. 거미줄이 맺혀있네. 밸브가 망가지면서 수리를 하기 시작했고 한 달이 넘게 걸려서 지금 수리가 완료됐고, 엔진 필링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엔진 소리도 들리지도 않아. 꺼졌나? 꺼졌네? <laughs> 왜 꺼졌지? 어쩐지 안 들리더라. <laughs> 들리네. <laughs> 시운전 한번 해봅시다. 오, 엔진 느낌 좋다. 작업하고 시운전을 한번 갔는데 엔진 경고등이 점등이 되더라고요. 두 가지가 떴었는데 공기량이 안 맞는다는 경고등, 그리고 또 하나는 라지에이터 셔터 불량 경고등 두 개가 떴었는데, 공기량 안 맞는 거는 바노스 솔레노이드 오링을 그거 하나만 안 갈았어요. 괜찮을 것 같아서 안 갈았는데 새더라고. 기계는 거짓말 안 한다니까. 안 갈은 부품 <laughs> 거기서 새더라고. 그거 교환하고, 라지에이터 셔터 같은 경우는 입고된 지가 한 거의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 한 두 달 정도 됐으니까 셔터가 이제 약간 쩔었나 봐요. 한두 번 테스트 플랜 하니까 이제 작동이 잘 돼서 경고등은 없어졌고, 처음에 이제 시동 걸 때 딱딱딱딱 소리 났던 거는 태핏 소리가 좀 났었는데 운행하니까 완전히 없어지고 지금 완전 조용해요. 악셀을 쭉 한번 밟아보면 어우, 쭉쭉쭉쭉쭉쭉 잘 나가. 오삼공이라고 하면 삼천 씨씨 엔진이 올라가서 자연흡기 엔진이 올라갔었는데, 워낙에 이제 요즘에 자연흡기 엔진이 없어지고 다 터보 엔진이고 downsizing 엔진이 들어가면서 너무 이제 출력을 쥐어짜다 보니까 엔진 내부에 열이 좀 올라가고 열이 좀 많다 보니까 배기 밸브가 이렇게 지금처럼 녹아버리는 증상들이 종종 생겨요. 물론 자연흡기 때도 그런 증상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터보가 달리면서 그런 문제들이 좀 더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배기 밸브가 열이 너무 많아서 배기 밸브에 누설이 생기고, 누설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폭발 압력이 새 나가면서 지금 이 차의 밸브가 깨진 것처럼 깨지는 사례들이 종종 일어나요. 그리고 또 하나는 흡기 밸브 쪽. 흡기 밸브 쪽은 로크한 카바의 불량으로 해서 오일이 스물스물스물 흡기 포트로 들어가 가지고 흡기 밸브의 기미를 잃게 만드는 증상이 나타나서, 여기가 separator에서 내려오는 포트인데 여기랑 여긴 깨끗해. 그럼 여기는 오일이 넘어왔었다는 얘기지. 깨끗하다는 건. 요 포트는 까매. 여기 카본이 잔뜩 있거든. 얘네들은 이 라인으로 가스가 지나가거든. 커버가 안 좋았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이거는 엔진이 싫어하는 증상들이 종종 일어나요. 비사육, 비사팔, 비오팔 그 세 가지 엔진들이. 디젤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리할 때 보면 고장난 밸브만 하나 교환하고 하는데, 이 차는 왜 밸브를 전체를 다 교환했냐 하면 wrapping을 해도 배기 밸브에 곰보가 너무 많이 져 있어 가지고 시트링을 너무 많이 닳게 만들어요, wrapping을 하면. 그래서 새 밸브를 꽂는 게 가장 효율이 좋거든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밸브를 좀 비싸더라도 전부 다 교체했어요, 스물네 개의 밸브를. 새 밸브를 끼니까 확실히 엔진 필링이 좋아요. 대신에 이제 헤드 쪽에 밸브를 wrapping하고 하면 처음에 작업하고 운행을 할 때 엔진이 약간 거친 느낌이 좀 나는데, 요거는 밸브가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 좀 나타나는 증상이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엔진 필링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이제 엔진 내리고 올리는 과정에서 member의 위치가 약간 변동이 되기 때문에 alignment가 좀 틀어질 수 있거든요. 아직 alignment는 안 본 거예요. 지금 엔진 필링하고 차량의 상태만 확인하려고 지금 운행을 하는데 약간 왼쪽으로 돌아갔네요. 약간. 아, 아주 조금. 제가 member 달면서도 원래 자리에서 약간 비껴나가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똑같이 맞춰도 어차피 틀어지기 때문에 alignment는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작업은 잘 됐고, 밸브 같은 경우는 미리 내시경으로 확인했었기 때문에 밸브를 미리 주문하고 저희가 리프트를 띄워서 작업을 시작했는데, 캠샤프트도 원래는 조금 애매한 상태였거든요. 그거를 그냥 쓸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차주분이 그냥 신품으로 교체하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차피 뜯었으니까. 캠샤프트도 한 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하나에. 문제는 이제 한 삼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었으니까 저희가 뜯어놓고 삼 주의 시간을 또 재워놨죠. 아무튼 작업은 만족스럽게 됐으면 뭐 삼 주 투자할 만하죠. 저희 입장에서도. 작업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출고하기 전에 문제 없는 게 최고니까. 아, 근데 오삼공 좋다. 이 점 영 엔진인데도 느낌이 좋아. 쥐어짜는 느낌이 좀 안 나네. 들어가서 alignment 한번 보고 시운전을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채우고 어느 정도 엔진의 길이 난 다음에 출고하는 게 받으셔가지고 기분도 더 좋을 수 있으니까. 차 상태 너무 좋아. 엔진의 느낌은 신차 같아. 새 차 같은 느낌이야. 우리가 잘 고쳐서 그랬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잘 고쳤어요. 기분 좋아. 이렇게 딱 잘 고쳐졌을 때, 아, 기분 너무 좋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잘 자요. 아니, 수면제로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래서 나도 가끔 뭐 재밌는 채널도 틀어놓고 자거든. 밤에 보세요. 밤에 잘 때 틀어놓고. 아, 우리도 이게 딱 그 에이엠지 스티커처럼 엔진 작업이 좀 잘 된 것들을 딱 붙여줬으면 좋겠는데, 최종 검수자 누구 사인 딱 하고.